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. 오늘은 트럼프에게 사형 선고받은 문재인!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박근혜 대통령에게 얼마나 나쁜 짓 했습니까? 24년 때려가지고 24년이면 종신형이나 마찬가지입니다. 거기다 또 8년을 얹어가지고 32년을 때렸어. 그러면 문재인은 무사할 것 같습니까? 깜짝 놀랄 이야기 한 토막 해드리겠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이 문재인에게 사형 선고를 때렸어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문재인을 쓰레기 취급했다는 얘기입니다. 낙인을 찍어버렸어. 상종 못할 사람이라고 낙인을 찍어버렸습니다. 이 사람은 자유우방의 동반자가 아니다. 김정은에게 쫙 빠져있다. 다 알아차렸습니다. 아니, 지금이 어느 때인데 북한에 석탄을 싣고 들락거려? 트럼프 대통령이 이거 가만 놔둘 것 같아? 문재인, 너는 나하고 끝장이다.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. 미국은요, 자기에게 잘해주는 사람에게는 끝까지 잘해. 간까지 뽑아줄 듯이 잘해. 그러나 자기를 배신하고 이중플레이하는 자를 미국은 절대로 용서 안 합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그런 대단한 분이 가만 놔둘 것 같아? 저는 트럼프가 대한민국 대통령 더 이상 해먹지 못하게 할 것 같아. 전 세계가 공조해가지고 핵을 다 없애고 북한 핵 깡패 때려잡는데 모든 노력과 시선이 집중되어 있는데, 문재인은 한쪽 다리는 김정은에게 담그고 한쪽 다리는 트럼프 대통령을 위해서 하는 것처럼 이 나쁜 것. 그리고 아무 문제가 없는 기무사 문건, 이거 다 청와대까지 결재 다 올라간 거예요. 이걸 가지고 생트집 잡고 말이야. 경제가 무너져서 국민들이 아우성이고 드루킹 때문에 혹시 화살이 자기한테 튈까봐 떨리는지 여론몰이를 해가지고 기무사 문건이 대단한 것처럼 이렇게 막 떠들어대는 거예요. 거짓말로 과장하고 조작해가지고 말이야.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꽉 물렸다. 한번 맛 좀 보라. 절대로 가만두지 않을 거야. 미국한테 버림받은 자가 대한민국 대통령 할 수 있는지 아십니까? 절대로 할 수가 없어요. 미국은 우리를 살린 나라입니다. 우리를 6.25 그 고통에서 건져준 나라입니다. 우리에게 독립을 가져다 준 나라입니다. 이렇게 고마운 나라를 배신하면 가만 놔둘 것 같아요? 오늘은 트럼프에게 사형 선고받은 문재인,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. 이 내용 널리 널리 퍼뜨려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